디아의 If Only You full 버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귀여워. 자막도 있네? <laughs> 너무 귀여워.
따스한 날 어느덧 돌아보니 꽃이 피었다.
귀여워.
봄이 왔구나. 설레는 난 거리에 나와보니 꽃이 져 있다.
야야. 틈새 모임. <laughs>
무슨 일이야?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게 걱정이야. 그렇지만
귀여워.
봄은 끝나지 않아. 너만 있다면 우리 함께 걸으면 분홍빛 하늘이 번져. 걱정할 게 없잖아.
귀여워.
하루하루가 나에겐 봄이니까 햇빛이 감싸주잖아.
너무 잘 어울려, 디아랑. 귀여워.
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게 걱정이야.
눈이랑 바둑눈이
그렇지만 봄은 끝나지 않아.
초등학생 등교길 같다고요?
너만 있다면 우리 함께 걸으면 분홍빛 하늘이 번져.
귀여워. 우리 재첩단 진짜 눈에 띈다. 색감 하나도 안 맞는 것 좀 봐.
걱정할 게 없잖아.
<laughs>
하루하루가 나에겐 봄이니까 미소가 떠나질 않아.
맞아요. 물속에서 보면 또 회색으로 보이거든요, 살짝. 나다. <laughs>
내 앞에 있는 너가 나에게는 봄이니까.
너무 귀여워. 아니, 뭔가 약간 틈새 시장이 봄이라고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아, 너무 좋았네요. 너무 귀여워, 우리 디아. 그러니까요. 너무 잘 봤습니다.
재첩국에 퐁당?
아니, 선호사하고 성님께서 재첩국에 퐁당. 이거 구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세계 1프레임으로 왁구님 사랑해요 있던데. 그거는 못 참지. 형은 못 참긴 해. 우리 디아 하고 싶은 거 다 해. 난 우리 디아가 하고 싶은 거 다 했으면 좋겠어. 너무 귀여워.